안녕하세요. 공주대학교 공식 학생 홍보대사 주빛날의 김유진입니다. 오늘은 CHEC 공유 교과목 홍보를 위해 일일 인터뷰 진행자를 맡았습니다. CHEC는 지난 사업을 통해 CHEC 공유 교과목 개발 및 개편 사업을 수행하였는데요. 충청권 국립대학 간 교육자원 공유를 위해 각 대학을 대표하는 우수한 교과목을 선정하여 CHEC 공유 교과목으로 개편을 실시하였다고 합니다. 오늘 이 자리는 공유 교과목에 대한 관심과 참여 증진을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국립공주대학교 지역건설공학과의 정남수 교수입니다. 지속가능한 마을을 만들고 싶어 대학원에 진학하고 공부하였으며 교수가 되었습니다. 세 아이의 아빠이고 사람들과 어울리는 걸 좋아해서 살찌는 걸 고민하는 중년 남성입니다. 현재 마을 만들기 교과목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교수님의 교과목을 공주대학교 대표 교과목으로 추천받아 CHEC 공유 교과목으로 개편하였는데요. 이 교과목을 CHEC 공유 교과목으로 개편 또는 개발하시게 된 계기나 동기가 있으신가요?
예, 저는 2006년도에 공주대학교에 임용되어 지역건설공학과에서 측량과 도시재생 등을 가르쳐 왔습니다. 하지만 마을에는 특정 전공으로 담을 수 없는 내용이 많습니다. 수학과 과학, 인간학, 역사와 문화, 종교 등 전공 수업에서 담을 수 없는 재미있는 내용들을 모아 통섭과 시스템 사고라는 교양 수업을 만들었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공주대 학생뿐만 아니라 충청 지역 대학의 학생들과도 공유하고 싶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통섭과 시스템 사고를 틀로 하여 다양한 분야의 내용을 종합한 교과목으로 볼 수 있겠군요. 충청 지역 학생들에게도 흥미롭고 유익한 교과목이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강의에 대한 정보를 얻고 싶습니다. 이 교과목의 특별한 점 또는 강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또한 학생들은 수강을 통해 어떤 이점을 얻을 수 있나요?
마을 만들기를 하며 느낀 문제점은 우리가 살고 있는 시장 경제는 소비자를 파편화하고 상처를 치료해야 하는 종교와 정치도 편을 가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대학 교육도 학과를 쪼개고 과정을 세분화하여 이익을 얻고 있습니다. 대학 교육이 정상화되려면 교육자들이 각자의 울타리를 낮추고 교육 공동체에 속한 다른 교육자들과 세상에 대한 이해를 공유하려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이 수업은 통섭의 필요성을 설명하고 수학과 과학 등 시스템 사고를 통해 세상에 대한 공통의 이해를 정리하여 인문학, 예술, 철학과 종교로 이해를 넓혀갑니다.
세상에 대한 이해를 위해 분야 간 칸막이를 허물어 사고력 증진을 도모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현 시대가 요구하는 융합 인재 양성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기회가 된다면 꼭 이 교과목을 수강해보고 싶습니다. 네, 추가적으로 이 교과목을 수강하고자 하는 학생들에게 당부하고자 하는 말씀이 있으신가요?
학생들이 사실은 질문에 대한 대답을 잘 못합니다. 그렇지만 학생들은 이 수업을 듣고 다음과 같은 질문에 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시장과 환경의 관계는 무엇이고 그것이 동물에게 왜 중요한가? 인권이란 무엇이고 환경 위기는 인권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매일매일 우리를 괴롭히는 인종갈등, 무기경쟁, 인구 과잉, 낙태, 가난 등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런 것이 궁금한 학생은 수강 신청해 주세요. 한 학기 동안 시야가 많이 넓어지실 겁니다. 무엇보다 이들은 대부분 최적화된 해결책을 구하기 어려운 구성원 간의 합의가 필요한 문제들입니다. 우리는 수업을 통해 끊임없이 그 합의를 발전시켜 갈 것입니다. 이런 상호작용으로 교수자와 학생들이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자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양한 문제 상황들에 대한 다각적 관점 및 사고력 향상이 필요한 학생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비판적 사고와 의사소통 능력 향상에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끝으로 인터뷰를 마치며 이 교과목을 한 문장으로 정리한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한 문장으로 정리한다면 통섭과 시스템 사고는 울타리를 넘어 전체와 흐름을 읽는 것입니다. 나와 우리의 발전을 위해 이 수업에서 함께 꿈꿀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인터뷰에 참여해주신 정남수 교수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 올립니다. 네, 지금까지 공주대학교 공식 학생 홍보대사 두빛나래 김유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